가라, 칠성월. 칠성월의 모든 것을 담아보내는 완달의 얼굴은 흡사 무언가를 떠오르게 합니다. 제가 떠올린 것은 바로 흰산의 기운이었습니다. 피범벅이 된 완달의 머리칼과 수염은 작중에 묘사된 흰산의 기운과 매우 닮아 있었습니다. 어쩌면 완달은 운명적으로 흰산의 기운과 항상 함께였는지도 모릅니다. 그리고 그 운명은 결과를 만들어냅니다. 안녕하세요, 호형팬입니다. 호랑이형님 삼 부 오십일 화 결단 리뷰 시작하겠습니다. 호형팬의 리뷰는 매주 토요일 오후 여섯 시 이전에 업로드됩니다. 좋아요와 구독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의 리뷰 포인트입니다. 첫 번째, 설명충 제, 두 번째, 완달의 얼굴, 세 번째, 완달과 제의 결정적인 차이. 진화나 마지막 장면, 완달의 미친 포지셔닝 이후 광배를 향하는 칠성월, 거기에 자신의 모든 것을 담아 날리는 듯한 완달의 간절한 얼굴로 이번 화는 시작됩니다. 그런데 약점인 줄 알았던 광배는 제 약점이 아니었습니다. 오히려 쟤는 슈악 으등 쿵쾅 쿠앙 쾅 후두두두 슈슈죽 팍 슈악 바바박 우웅 이런 차고 넘칠 정도의 의성어들의 나열로 피지컬 백의 스머프가 되었고, 완달의 필살기 땅 차고 원인펀치에도 끄떡이 없었습니다. 여기까지 오니 저는 아, 쟤는 넘사였구나 라고 생각이 좀 들었습니다. 쟤는 완달을 비웃기라도 하는 듯 완달과 같은 기술을 선보이며 완달의 남은 왼팔마저 잘라버립니다. 이 장면에서 저는 아, 우리 완달 형님 드디어 가시는구나 라는 마음이 들었습니다. 첫 번째 리뷰 포인트, 설명충 제. 강해진 쟤는 더 강력해진 피지컬과 함께 더 강력해진 입털기를 시전합니다. 대부분은 설명을 하는데 사용하는데요. 광배가 깨졌는데 왜 쟤가 멀쩡하지? 라고 의아해하는 저 같은 독자들에게 친절하게 하나하나 설명해주는 설명충으로 진화합니다. 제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고객님 걱정 마십시오. 저는 광배 주인이고요. 의식을 공유하며 윤회로서 등극하게 됩니다. 광배는 우리의 권능의 일부고요. 신격에게 나눠주고 다시 배양하면 됩니다. 한참 떠들고 독자들을 또 이렇게 도발합니다. 사태 파악이 안 되는 게지. 저한테 하는 말 같아서 살짝 음, 찔리더라고요. 못 알아듣는 저 같은 독자를 위해서 핵심만 설명하는데 나 더 세졌어요 라는 말이었습니다. 이어서 이번에는 완달에게 다시 설명하기 시작합니다. 아, 완달님 저도 대책 가지고 왔고요. 흰산 밖의 영역에서 이만큼 버티신 것도 잘하신 겁니다. 완달님 입장이 불암과 다르다는 것도 알고요. 흰산의 힘을 쓰지 못하신다는 것도 알고 왔습니다. 기물은 처음부터 들고 싸우셔야 했고요. 광배가 아니라 저를 치셨어야 조금은 더 유리하셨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이상 상담사 천재였습니다. 이런 끝도 없는 설명이 계속 이어지는데요. 하지만 제 설명 중에 틀린 것이 하나 있었습니다. 그것은 바로 완달이 흰산의 힘을 쓰지 못할 것.
그렇게 판단한 것입니다. 그리고 그 판단에 대한 답을 완달은 얼굴로 합니다. 대사도 있지만 얼굴 그 자체가 답입니다. 내가 흰산의 힘을 못 쓴다고? 누가 그래? 리뷰 포인트 두 번째, 완달의 얼굴입니다. 첫 장면의 얼굴로 가보겠습니다. 오프닝에서 말씀드린 것 같이 저는 완달의 머리칼과 수염이 흰산의 기운과 많이 닮았다고 생각됐습니다. 그 기운은 항상 완달의 얼굴을 감싸고 있었고, 완달은 마침내 설명충은 한방컷으로 처리할 것 같은 포스 장렬하는 얼굴로 회복하게 됩니다. 어쩌면 흰산의 기운은 운명적으로 완달과 항상 함께였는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리고 그 운명은 결과를 만들어냈습니다. 설명충제는 완달을 공격하는 와중에 스스로 흰산의 영역에 발을 들이게 됩니다. 물론 이 또한 완달의 포지셔닝과 전략이었습니다. 제가 알아차리고 보호막을 시전했을 때는 이미 늦은 듯합니다. 완달이 어? 내 왼팔 없네? 네 왼팔 내놔를 시전하며 전투는 완달에게 유리해지는 듯합니다. 리뷰 포인트 세 번째, 완달과 제의 결정적 차이. 제 판단 미스. 쟤는 완달이 남은 흰산의 힘을 사용하면 소멸한다는 것을 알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가 절대로 남은 흰산의 힘을 쓰지 않을 것이라 확신하고 있었죠. 하지만 완달은 흰산의 힘을 쓰기로 결단합니다. 여기서가 아니라 결단은 진즉에 한 듯 보입니다. 여기서 완달과 제의 결정적 차이가 드러납니다. 둘 다 아주 오랜 세월을 살아왔습니다. 제의 삶의 방식은 자신의 힘과 세력이 우선이었습니다. 완달은 과업이라는 사명이 우선인 삶을 살아왔습니다. 쟤는 부하들을 사지로 몰아 자신의 힘과 세력을 확장하는 것을 과업보다 우선하는 삶을 살아왔고, 완달은 자식들을 대렴하고 본인도 소멸하고 흰산의 힘을 환원하면서까지 과업을 완수하기 위해서 헌신적인 삶을 살아왔습니다. 그렇기에 쟤는 흰산의 힘을 다 쓰고 나도 소멸하겠다는 완달을 전혀 이해할 수 없었습니다. 자신이 살아왔던 삶의 방식으로는 저런 선택을 절대 할 수 없었을 테니까요. 쟤는 완달이 자신과 같을 거라 생각했던 모양입니다. 저는 여기서 완달 형님께 또 한 번 반합니다. 사실 삶의 방식에 있어서 제 개인적인 삶은 제와 일용을 닮았습니다. 상황 봐서 내 거 챙기고 힘든 거 피하고 계산하는 뭐 그런, 그에 반해 완달의 삶은 고리타분해 보입니다. 언제적 과업입니까? 일용처럼 형제들 힘 빼앗아서 주인자리 차지하고 오래오래 나만 잘 먹고 잘 살면 되는 거 아닌가요? 완달의 삶의 방식은 좀 어리석어 보이기까지 합니다. 그런데 저는 완달에게 반했습니다. 완달은 그렇게 살기로 결단한 것입니다. 리뷰 마무리하겠습니다. 저를 돌아보게 한 이번 화 호형팬, 제가 드리는 별점은 구 점입니다. 비록 슈슈중 콰가콰강의 전개가 있었지만 완달 형님의 마지막 포스 장렬 얼굴 그 하나만으로도 높은 평점을 줘야 한다고 느꼈습니다. 다음 주도 리뷰는 계속됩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이상규 만세! 구독해라.
리뷰를 한 것뿐이다.